지나가도 되나요? 아, 유명한 사람 만나봐요?
유나요.
소녀시대? 어, 어디에 있는데?
저기.
아, 예, 감사합니다. 실제로 보니까 장난 아니네, 윤아. <laughs>
오늘의 N차 후기는 윤아. 주접 안 떨고 병신짓 안 하고 닭가슴살 같은 뻑뻑한 진짜 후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아를 처음 본 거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학교 축제 때 초대받아서 받고, 연예인은 어떠한 자리나 어떻게 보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당시 또 인기가 얼마나 있냐, 이게 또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 당시 봤을 때는 월드컵 사광 신화 때 함성, 제가 군대 제대했을 때보다 소녀시대 본 게 더 감격스러울 정도? 그 당시 윤아는 정말 독보적인 아우라? 두 번째 상암에서 봤을 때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부터 말하면 윤아는 존나 이뻐요. 예, 반박할 수 없는 소녀시대 센터인 것 같고, 윤아의 댓글 보면 주걱턱이다, 할머니 같다, 뭐 그런 댓글들이 있는데, 실제로 보면 말한 사람 반성문 백 장 쓰고 청소하고 검사받고 집에 가야 돼요. 실제로 보면 그런 말을 했다는 게 미안해하지 않나. 그리고 피부는 상당히 하얗습니다. 딱히 반사판이 필요 없고, 이분 하실 때는 반사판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었어요. 얼굴은 상당히 작은데 저 작은 얼굴에 살겠다고 매달려 있는 그 이목구비들 보고 있으면은 상당히 불쌍해 보여요. 예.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입이 상당히 작아요. 그게 여성의 섹시함을 강조하는데 어필이 살짝 덜함? 근데 이쁨으로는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옆라인, 옆모습을 한 십 미터에서 봤을 때는 여신 같다는 느낌이 확 왔고, 저는 여성 아이돌 중에서는 일 티어라고 해도 뭐 딱히 불만이 없을 것 같고, 연예인 얼굴 사이즈를 많이 물어보시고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얘기를 해달라고 하는데, 연예인들을 혼자 있을 때 보면은 저 분이 얼굴이 작은지 큰지 체감이 잘 안 되는데, 뭘 보고 하냐면은 컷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옆에 코디분이 와서 메이크업 수정해줄 때, 아 그때 일반 여성분들하고 어쩔 수 없이 비교를 하게 되는데, 아 그때 정말 다르구나. 이분의 얼굴 사이즈가 찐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반 여성 얼굴을 반으로 나누면 한쪽이 윤아 얼굴 사이즈 정도? 또 개소리 하네. 보시고 와서 저한테 따지세요. 저 상암에 있으니까 예, 저한테 와서 따지면 되고, 목 길이는 일반 여성의 손으로 한 뼘 정도는 더 긴 정도? 제가 목산미라고 했잖아요. 목까지 삼등신이라고. 거기에 일어서시는데 다리의 경계선이 앞에 코디분 가슴까지 가 있더라고요. 예, 제가 그거 보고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예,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되려나? 예, 종합해보자면은 얼굴은 일반 여성의 반쪽, 목 길이는 한 뼘 정도 더 길고, 다리 길이는 일반 여성의 가슴 정도 올라가 있는 느낌이고, 그런 분이 앞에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중력이 빵인 정서불안인 인간도 윤아 보면은 집중력 백 퍼센트에 받아쓰기 백 점 정도는 맞을 텐데. 예. 근데 나는 왜 맞춤법이 왜 이렇게 틀리는지 모르겠네. 이목구비가 오밀조밀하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뭐 화면상에서는 평범하게 보이는 것 같다 하는데 특정 이목구비가 과하지가 않아서 그렇게 보여서 실물은 더 훨씬 더 이뻐 보이고, 실제로 이목구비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나 살려줘 하고 애원할 정도의 매달려 있는 느낌이. 질문글 중에 이목구비, 포스, 뭐 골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포스가 전지현급 정도 되냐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하고 다른 느낌? 전지현은 분위기, 포스는 여성 연예인들 중에서는 탑이지 않나. 그걸 위협하는 분이 요새 한 분 봤습니다. 바로 장원영. 어제 더쇼에서 봤을 때 분위기가 엄청 나더라고요. 윤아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강하다는 표현보다 유연하다? 그리고 공연 당시보다 더 좋은 얼굴이었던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어릴 때는 분위기가 형성이 안 되다 서서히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윤아를 봤을 때가 더 리즈 시절 같다는 생각이 들고, 골반은 화면보다 실제가 더 부각이 됩니다. 이유가 상체가 마르다 보니까 당연히 골반이 시각적으로 봤을 때 더 커 보이는 느낌? 거의 어깨 상체랑 골반하고 자로 딱 재면은 일직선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피지컬이나 외모로서는 뭐 신이 외주를 주지 않고 진짜 신이 직접 내가 답답해서 내가 직접 일처리한다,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윤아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요 근래 운이 좋아서 많은 연예인을 보면은 생각보다 얼굴이 블랙존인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블랙. 제가 생각할 땐 화이트인 줄 알았는데 실물 봤을 때는 블랙 인 분들이 많아서 조명판 같은 경우를 블랙인 분들은 더 많이 쓰시는데, 윤아는 촬영 당시 봤을 때는 조명판 그렇게 많이 안 쓰신 걸로 봤고, 화면빨, 조명빨은 이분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지 않나. 실물빨이 최고인 실빨미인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윤아 N차 후기를 진행했고, 다음은 실물 N차는 장원영 실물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연예인 실물 후기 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리고 실물 후기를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몰래 몰래 제 영상 와서 오늘 내 실물 올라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마음 졸이시지 마시고 저한테 카톡이나 이메일 주시면은 제가 가서 보고, 보수는 없습니다. 예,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